오늘 중부지방은 접는 우산을, 남부지방은 튼튼한 우산을 챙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현재 전국에 구름 많은 가운데 제주도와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충청 이남 지방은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고 중북부 지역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전남 남해안과 제주도, 경상 해안 지역은 흐린 가운데 가끔 비가 오겠고 충청 이남 지방은 오후부터 점차 비가 내리겠습니다. 중북부 지역은 낮부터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의 폭염특보는 해제되었는데요. 한낮 기온은 삼십 도를 웃돌면서 평년 수준의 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기온이 내려가면서 선선하겠습니다. 내일까지 남부지방과 제주도에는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 많은 곳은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겠고 충청 남부와 경북 북부 지역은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가 예상됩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는 오에서 십 밀리미터의 약한 비가 내리겠는데요. 비가 내리는 지역은 가시거리가 짧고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많겠습니다. 교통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전해상에서도 흐리고 곳곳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내일까지 남해상과 동해 남부 해상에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요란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내일 중북부 지방은 새벽부터 비가 그치기 시작해서 중부지방은 오후에, 남부지방은 밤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일요일과 월요일에는 영동지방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내리는 비는 다소 약하겠지만 내일 새벽부터 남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강한 비가 예상되는데요. 비에 대한 대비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